빅뱅을 거치면서 양자거품에서 창조된 우리 우주는 그 탄생 시점으로부터 급격한 팽창을 일으켰으며 그 와중에 진공의 상전이가 일어났다. 진공의 상전이란 높은 에너지의 낡은 진공이 낮은 에너지의 새로운 진공으로 이전하는 현상이다. 이때 극적인 결과가 부수적으로 발생하는데 새로운 진공의 거품에 밀려 찌부러진 낡은 진공의 영역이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면서 또 다른 자식우주로 진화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부모 우주가 먼저 만들어지면 그로부터 무수히 많은 자식우주들과 손자우주들이 연이어 파생된다. 이를 두고 우주의 다중발생이라 부르기도 한다. 다중우주론의 묘미는 한 우주에서 자손우주가 태어날 때마다 물리상수 값이 달라지고 적용되는 물리법칙도 달라진다는 사실이다. 캐나다의 이론물리학자 리 스몰리는 이를 두고 부모와 유전자가 다른 아기에 비유한다. 태초의 순간에는 하나로 뭉쳐져 있던 힘이 나중에 공간이 팽창하면서 압력과 열이 내려감에 따라 강력, 약력, 전자기력, 중력으로 분리되는데 이때 개별 힘들의 강도는 우주마다 천차만별일 수 있다. 우주 탄생 초기 조건의 차이는 우주별 특성이 두드러질 만큼 달라지게 만들며 인간을 포함한 생명의 탄생 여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